Like Nastya.
<laughs>
마녀다.
같이 게임을 놀아볼까?
음. 오, 생각났다. 뭔지 알아. A. 고양이.
응? 음.
오예.
좋아, 다음 단어.
Uh-oh. Oh, no!
제발 도와줘, 도와줘.
<laughs>
음, 이게 뭐지? 아, 생각났다.
정답.
예! 음, 너무 귀여워.
<laughs>
어, 안 돼. 음, 생각났다.
틀렸습니다. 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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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잘 가.
음, 다음 게임.
<laughs> 알았어.
Oh. 내 얼굴, 아.
<laughs> 이 글자는 뭘까요?
알겠어. 생각났어. 아하.
정답입니다.
오예.
다음 단어.
어, 이런, 어.
어떤 글자 여기 있을까?
어떻게 해야지? 모르는데.
<laughs>
이야, 이야?
정답!
예!
다음 단어! 다음 단어!
아, 이건 정말 쉬워. 아는 거야. 아빠. 아빠는 어딨지?
하하하. 아, 아빠 여기 있다.
아빠? 이. 좋아, 좋아. 우와.
오호호호호호. 어.
여기까지 세자.
안녕. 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가 이겼어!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음.
아빠 차례. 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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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하나. 케이크 둘.
아빠 먹어야 돼.
후. 어.
하나 더 아빠.
어.
내 차례야. 세, 세, 세. 풍선?
자, 놀아보자.
아.
오호호호호. 오. 와. <laughs> 사.
하나, 둘, 셋, 넷. 다 마셔야 해. <laughs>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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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대단해. 숫자 다섯. 나 이거 해야 돼? 까꿍 친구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짜잔!
육. 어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 어, 어,
다섯, 여섯, 예!
육. 오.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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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난 아기가 아니야.
그래도
음, 두 번째. 음, 음, 바나나. 으악, 으악.
팔.
어, 예, 동물들. 야, 야.
오케이.
알아, 이건 원숭이야. 후후후후하하후후후후후. 알아, 이건 수탉이야. 알아, 그건 돼지야. 그건 말이야.
후후후, 후후후.
음, 올빼미야?
매, 매.
아, 이건 양이야. 호랑이?
맞았어.
개. 아호. 눈 깜빡이지 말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예!
열.
아빠 발레, 발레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stacy처럼 공부해. 안녕!